안녕하세요. 성동구도시관리공단 캘리그라피 강사 최미입니다. 환경을 지키는 한 걸음, 우리 텀블러 오늘 작업해 보려고 하는데요. 검색창에 텀블러 만들기라고 검색하시면 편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텀블러에 캘리그라피 예쁘게 담아볼게요. 자, 우선 텀블러에 들어갈 수 있는 종이를 재단해 놨고요. 물감이랑 접시, 물통, 그리고 쓸 수 있는 붓을 준비했습니다. 이 붓으로 김용택님의 당신의 꽃이라는 시를 써보려고 합니다. 일단 글씨를 먼저 써볼 텐데요. 푸른 계열의 물감을 붓에다가 담았습니다. 글귀는 정말 몰랐습니다. 처음이에요. 당신에게 나는 이 세상 처음으로 한 송이 꽃입니다. 라는 부분을 써보려고 해요. 그래서 위쪽에 이렇게 구성을 잡았고요. 글씨를 쓰실 때에 텀블러 자체가 동그란 모양이기 때문에 윗부분이 라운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라인을 맞춰서 이렇게 굴려가면서 쓰시면 좋습니다. 그 밑에 처음이에요 라는 부분을 넣어 볼게요. 그 중간에 여백을 좀 줘보고요. 이미지를 넣을 예정이라서 아래쪽에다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햇살도 저물어간 그곳에 어제의
당신에게 나는 이 세상 처음으로 한 송이 꽃입니다. 꽃 부분이 아무래도 강조이겠죠? 그래서 조금 크게 배치해가지고 작업해 볼게요. 자, 잠시 후 좀 말렸다가 이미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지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흰색 물감을 먼저 붓에다가 담아주고요. 그 다음에 주황색 계열의 색상을 살짝만 찍어서 섞어 볼게요. 그리고 마음에 드는 색상이 나왔으면 이 색상하고 비슷할 수 있도록 중간에 물감이 떨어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양을 좀 늘려보겠습니다. 물도 살짝 찍고 주황색 물감 또 찍고 해서 이렇게 은은한 빛의 색감을 만들어 봤어요. 자, 가운데다가 꽃을 한번 그려볼 텐데요. 꽃잎의 개수나 모양에 너무 신경 쓰시지 마시고 내가 넣고 싶은 모양을 창작해서 편하게 넣으시면 돼요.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겹쳐서도 괜찮겠죠? 우리 들판 가면은 꽃들이 모여있기도 하고 흩어져 있기도 하잖아요. 그런 거 연상해 가면서 편하게 연출하시면 좋겠습니다. 꽃잎의 모양은 밖에서 안으로 들어와도 되고 안에서 밖으로 나가셔도 괜찮아요. 자, 좀 적응이 되었으면 이제 쭉쭉 이어가 볼게요.
자, 글씨와 겹쳐져도 괜찮겠죠? 색깔이 은은하기 때문에 더더욱 어울리는 맛이 있고요. 만약에 색상이 글씨도 채도가 높고 뭐 그림에 있는 것도 채도가 높으면 겹쳐지면서 서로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대비되는 색상으로 고르셔서 작업하시면 좋습니다. 자, 꽃이 좀 마무리되었으면 색상을 바꾸기 위해서 붓을 좀 세척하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노란색 계열을 이렇게 붓에 담아가지고 가운데에 수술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점을 찍어줄게요. 자, 간단한 이미지만으로도 훨씬 화사해지는 게 느껴지시죠? 그 다음에 물을 조금 더 섞어가지고 주변에 점을 이렇게 몽글몽글하게 찍어봅니다. 자, 보면 아시겠지만 좌우로 공간이 좀 비어 있고 위와 아랫부분에 여백을 좀 놨잖아요. 나중에 텀블러 조립할 때 좀 먹혀 들어간다 그래야죠. 겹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걸 피하기 위해서 위아래 공간을 살짝 비워뒀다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건조한 다음에 다음 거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완성된 걸 한번 정면으로 보여드릴게요. 나중에 이렇게 텀블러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거 다시 이어가 볼까요? 두 번째 제가 정한 글귀는 어, 책에서 본 건데요. 곰돌이푸 행복한 일은 매일 있어 라는 책에 담긴 글입니다. 뭐냐면 행복을 매일 느낄 수는 없지만 한 번의 행복이 내 삶을 의미 있게 해줘요 라는 글귀입니다. 산뜻한 느낌으로 초록잎을 먼저 넣어보고 그 다음에 마른 다음에 글씨를 써보도록 할게요.
붓 전체에 베이스로 연두색을 이렇게 담아줬고요. 그 다음에 초록색 계열, 녹색 계열을 또 위에다가 담아줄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겹치듯이 살짝 나온 것도 있고 길게 되어 있는 것도 있고요. 작고 짧은 것도 있으면 좋겠죠. 그리고 나서 색상을 조금씩 바꿔주는 거예요. 아까 섞어뒀던 노란색을 섞으셔도 되고 조금 더 연한 톤으로 바뀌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파란색도 살짝 섞어가지고 또 다른 색을 만드셔도 좋습니다. 이번에는 노란색을 이렇게 담아봤어요. 주변에 보이진 않겠지만 그래도 은은하게 보일 수 있도록 바깥 부분에도 살짝씩 산뜻한 느낌이 될 수 있게 몇 가지 더 만들어 봅니다. 자, 다 됐으면 건조시킨 다음에 글씨 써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글씨를 캘리그라피로 표현해 볼 건데요. 보라색 계열과 남색을 살짝 섞어서 이렇게 색깔을 만들어 놨어요. 자, 한번 써볼게요.
글귀 부분의 뒷부분의 행복을 강조하기 위해서 앞에 있는 행복의 글씨를 조금 작게 써보고요. 강조점을 뒤쪽으로 한번 이동시켜가지고 훨씬 부각이 잘 되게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행복을 매일 느낄 수는 없지만 부분은 이렇게 작게 해보았고요. 이제 뒷부분 조금 더 크게 써봐야겠죠? 한 번에 니은이 겹치기 때문에 조금 모양을 달리해서 배치해 보았습니다. 그 다음 행복. 중요한 부분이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크게 오동통하게 행복이 가득 찬 느낌으로 크게 배치해 보았습니다. 행복이 내 삶을 의미 있게 해줘요. 삶과 의미 부분이 강조가 되게 있게 부분을 연결해 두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작게 배치를 했고요.
이렇게 마무리 해봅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볼까요? 행복을 매일 느낄 수는 없지만 한 번의 행복이 내 삶을 의미 있게 해줘요 라고 하면서 이렇게 보았습니다. 자, 캘리그라피로 작업한 작품지를 돌돌 말아서 플라스틱 안에 넣을 예정입니다. 한번 진행해 볼게요. 외관보다 조금 작게 말아 놓고요. 그 다음에 손가락을 탁 놓으시면 고정이 돼요. 그쵸? 그 다음에 안쪽에 있는 물품과 바닥에 있는 물품을 이렇게 잡고 돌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뚜껑이니까 이렇게 반대쪽으로 돌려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그 다음 것도 한번 진행해 볼게요. 반듯하게 잘 끼워 놓고 윗부분과 아랫부분 손으로 꽉 잡아서 돌려줍니다. 마지막 뚜껑. 자, 다 된 거 한번 같이 볼까요? 한눈에 보이도록 이렇게 작게 작업을 했는데요. 혹시나 난 전체적으로 뒷부분도 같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전체 글씨를 다 배치해서 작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캘리그라피 텀블러 완성!
네.
오늘은 텀블러에 좋은 글을 캘리그라피로 담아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소소한 행복을 선물하는 것은 항상 행복한 일인 것 같습니다. 캘리그라피 어렵게 느끼시지 마시고요. 많이 나누면서 같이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